나 어떻게 하면 돈, 이 사람의 재물이 이기잖아요. 이게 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왜요? 될 때는 안 될 때는 돈을 꾸준하게 하고 싶어.
되고 안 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요 사이사이에, 그지? 뭐가 들어와야 돼? 에? 인신축을 안 하려면은 요런 게 들어와야 되죠? 요런 게 들어오는 거예요. 진이나 술이 들어오면은 안 싸워요. 그러면은 이 진이나 술이 내한테는 뭐예요? 십신으로 편재죠. 편재인데, 편재인데 이 편재는 얘네들은 다 뭐예요? 선거리잖아. 근데 얘네들은 뭐야?
안전거리.
안전거리죠. 안전거리예요. 안전거리니까 편재가 뭐예요? 편재는 신에서 말하는 편재는 한랑이잖아.
연락.
이건 한랑이에요. 자, 신자진은 이러고 하고 일로 합하고 일로 합했는데 얘네들이 일로 합해서 비견이면은 돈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돼요. 근데 내인 들어와요. 그죠? 오면은 신자진 합수해갖고 인성이 되죠. 저기 돈 되겠죠. 자, 그럼 신자진 합해서 수가 됐어요. 그럼 요건 어디예요?
미로.
미로. 이거는 용궁.
용궁.
용구.
이거는 용궁이죠. 자, 용궁인데, 용궁인데 이때는 이걸 보고 뭐라 그래야 돼요? 용궁이라 하면 안 되고 맑은 물 흐르는 것, 이렇게 읽게 돼요. 맑은 물 흐르는 것. 자수는 신자진 원리에서 이거는 흐르름이죠. 흐름을 표현한 거예요. 이거는 흐름을 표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륵 앞에 물이 흘러가는 용궁, 용소죠.
흐르는 용궁, 용구, 용소.
용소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용소에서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내가 어떻게 하라고?
앉았어.
앉았어. 자, 그럼 이거는 뭐예요? 여기서 보니까 이게 뭐예요? 인수죠?
예, 예.
그 인수는 뭐예요?
글, 경문을 읽어야
경문을 넘어.
글이죠?
어.
자, 글. 글이에요. 글은 무속인한테 뭐예요?
경문.
경문이죠? 물 흐르는 곳에서 경문을, 경문을 읽는데, 이거는 뭐야? 편재는. 편재는 악기죠. 노는 거잖아. 근데 앉아서 이거는 뚫보한 게 뭐였어? 널쭉하고 뚫보한 게. 징이나, 징이나 북이죠?
짱구나, 북이나.
어, 징이나 북 두드리면서 경문해라.
그러면 돈 된다잖아. 돈 버는 방법이에요. 이제 이 사람, 이걸 우리가 보통 해결책이라 그래. 왜 나는 일을 겁나게 하는데 돈이 안 됩니까? 이래요. 돈 안 되는 건 간단하죠. 남 밑에 가서 일을 하니까. 남 밑에 가서 일을 하는데 그것도 합의, 합이 잘 되는 게 아니고 인신이 중요하니까 꼭 뒷담화 털게 돼 있죠. 이럴 때에는 여기다가 글을 엮는 거야. 인신충 하는데 진토를 열 것인지 술토를 열 것인지를 계산만 하면 돼요. 자, 여기에 술토를 였어요. 그죠? 이러면 말이 달라지죠. 진토는 물인데 술토는 신유술로 가죠. 그럼 뭐가 돼요? 돌. 자, 완벽한 미륵이죠. 완벽한 미륵이 되죠. 여기에서 갑목이 술토에 살기 쉽겠어요? 진토에 살기 쉽겠어요?
진토에 살게
안 봐도 뻔한 거 아니야. 내가 하기 좋은 데 가지. 그럼 이 사람이 여기 가면 불편해요. 뭐가 불편할까요? 현재 소리가 안 잘 안 나오겠죠? 왜? 바위 귀는 눌리가지고, 갑목이 바위 귀는 눌리갖고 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그런데 진토의 수궁이고, 그죠? 수궁에 가니까 내가 생을 받고 있으니까 소리가 잘 나온다는 거야. 그죠? 소리가 잘 나오고 거기가 돈 되고, 응? 거기가 돈 되잖아. 그리고 이게 이거하고 이거 차이점이 뭐냐면, 이거는 뭐예요? 세워 놓는 거고, 이거는 눕혀 놓는 거고.
옆으로
어느 걸 세워 놓는 건지 어느 게 눕혀 놓는 거야. 이거는 무구에서 세워 놓는 거는 뭐고 눕혀 놓는 건 뭐냐 이 말이에요. 눕혀 놓는 건 뭐예요?
뭐 징이지.
징이죠. 아이야, 이거 징이네. 세워 놓는 거는 어, 북이네. 이럴 때 이렇게 구분하면 돼. 자, 그러면 어떻게 미륵에 갈 때 뭐 갖고 가야 돼? 북 갖고 가야 되는데 미륵에 가는데 징 갖고 가면 미륵에 지랄 연명하겠죠.
복을 가져야
왜요? 내가 내가 금인데 또 왜 할 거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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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금을 두드리냐고. 그지? 물에 갔어. 동동한 데서 가서 두드리니까 어떻게? 파장이 일어나지. 그건 좋잖아.
진토.
그래서 우리는 무속인들이 자기 코드에 맞으면 물론 괜찮아요. 뭐 바위 복판 바위 굴 속에 들어가서 뭐 징을 두드리지 뭘 두드리지 관계없어요. 근데 이게 안 맞잖아요. 그러면 뭐 애 먹는 거야. 이게. 그래서 글자를 보고 아, 무구에 생긴 것을 찾아서 이야기하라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거는 세워, 세워놓는 거죠. 저 무구에서 세워놓는 게 뭐였어요? 창이에요. 눕혀놓는 거는 검이죠.
검이죠.
어느 거는 창에 해당되고 어느 거는 칼에 해당되고, 두 개 다 똑같이 보면 안 돼.
칼.
나눌 때 창은 항상 세워놓고 칼은 항상 옆에 눕혀 걸어놓아요.
시원하.
이렇게.
그렇죠.
칼을 세워놓는 사람 잘 없, 거의 없어요.
네.
칼은 다 이렇게 걸쳐 눕혀놓죠. 글자 보고 이야기하자는 거죠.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참 편리한데 이거를 생각 안 하고 그냥 내려오던 대로 주는 거 준 대로만 하는 거예요. 배운 대로 하면은 학습이죠. 그냥 학습만 되지 내가 융통이나 생각해서 어떤 응용을 전혀 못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을 알면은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은 여기에 진이란 글자를 쓰고 진이 눕혀놓으니까, 자, 이거 신자진 할생견에 수에 가서 용궁이죠. 용궁이나 용소에 갔어. 눕혀놨으니까 징이죠. 징을 이거 세게 두드리는 거예요? 약하게 두드리는 거예요? 소리도, 소리도 진의 소리와 술의 소리, 축의 소리, 미의 소리가, 이 소리가 다 틀려요. 어떻게 두드릴까요?
지, 지는 잔잔하게.
은은하게.
이게, 이거는 잔잔하게, 이거는, 자, 이거는 세게 고음이죠.
술은 너무 높으니까 두드리는
강하게.
강하게.
이거는
소리 안 나게.
소리 안 나게 저음,
거의 안
저
저음. 이거는, 이거는 올라갔다 내렸다 하죠.
컸다가 작았다가 컸다가 컸다가
이거는 음률이죠. 음률을 타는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우리가 이런 글자를 잘 이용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이 돈을 벌려 그러면은 반드시 지인이라는 걸 가지고 용소에 갔어. 그죠? 용소나 용궁이죠. 궁에 갔어. 징을 치는데 저음으로 치죠. 잔잔하게 치는 거예요. 잔잔하게 친다. 잔잔하게 치고 경, 자수의 자수죠. 자수 인성이니까 경문을 읽어줘라. 그런데 경문을 읽는데 경문도 어떤 경문을 읽습니까? 하고 물어보잖아. 징이 한번 한 가지 뭐야? 수없이 많잖아요. 어떤 경문을 읽어요? 하고 묻는 거예요. 그럼 또 골 때리잖아요. 그럼 경문을 여기서 뭐가 있어요? 임계가 있어요. 자, 이걸 따라가는 거예요. 자, 옆에 보니까 야나 야나 비슷해. 야는 뭐예요? 정, 을, 기가 있어요. 얘가 일로 갑니다. 자, 이 소리는, 이 소리는 어떤 소리예요? 임수는 어떤, 임수의 이미지가 뭐예요?
드러내.
드러낸다는 말은 소리를
크게.
크 밖으로 내라.
밖으로 내라, 이죠. 흥얼거리지, 흥얼거리 하지 말고 계속 임수는 흐르고 드러내잖아. 계속 내라. 그럼 어떻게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말로 해라. 그죠? 그러면은 이게 드러낸다.
어떻게? 무슨, 이거, 이런 경문에서 뭐예요? 어? 칠성경이죠? 칠성경이죠? 칠성에 관련된 이야기죠? 그 합해서 뭐가 됐어? 목이 됐어. 목은 내고 뭐야? 비견이죠? 비견이, 이어서 뭐 겁재야. 겁재. 들려준다는 이야기죠. 내가 칠성 경문을 들리라. 그러면 선생님 이거는 뭐예요? 하고 물어요. 이거는 이 밑에 보면 뭐가 있어요? 무토가 다 있죠? 무토가 다 있어요. 이 무토는 뭐예요? 이렇게 묻는 거예요. 무토는 편재인데 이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어요?
흩어지고 안 보이고 안 보여.
흩어지고, 흩어졌다는 것은 뭔 말이에요?
안 보인다. 안 보인다.
이 양반은 경문에서 이야기하는데 경문이 안 보이면 뭐야? 책 해놨는데 안 보면 뭐야? 경문에서 이야기해. 경문에서 흩어지고, 자, 무게가, 무게가 합해서 화가 돼서, 자, 이거는 뭐야? 요거는, 요거는 진언이라 그래요. 진언을 반복적으로 하는 거예요. 이거는요. 아시겠죠? 이거는 진언을 반복적으로 하는, 요게 뭐, 요게 뭐예요? 흩어졌다는 건 반복적이다는 이야기 하는 거야. 무게 합화 반복적으로 하는데, 그러면 중간중간에 반복적으로 하더니 계속 그걸 막, 계속 하는 막, 뭘, 뭐 두드리는데, 그래서 정근을 하듯이 막, 이거는 어쨌든 진언을 하든, 뭐 정근을 하든, 어쨌든 요거는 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요.
그 정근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선택은 어떤 걸 하든가, 칠성경 읽고 진언을 하든, 그죠? 아니면 진언을, 칠성경을 짧은 것을 반복적으로 하든, 뭐, 뭐, 칠성경 같은 거 뭐해서 뭐, 미륵존불을 막 계속, 좀 미륵전 아니다. 칠성전을 막 계속 돌아가면서 반복적으로 하든, 이 말을 이렇게 하는 거야. 이게. 그렇게 해야 된다. 이거 딱 나와 답을, 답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오십니까? 이러면 이 글자 밑에 와서 이렇게 이 당연히 이게 오죠. 당연히 오죠. 예. 여기서 보면 이게, 이게 여기 오면은 이게 다 돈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냥 여기서 오면은 여기서 해야 이 진토가 오리지널 편재잖아요. 편재 진짜 오리지널 돈이 되는 거. 그럼 내 돈이 어디에 있는지를 정확하게 알면은 정확하게 찾아간다는 거죠. 이거를 몰라서 못하는 거예요. 응?
뭐, 뭐, 맞습니다. 몰라서 못, 못 살아서 못합니다.
무속인으로서 살아가면서 신의 신명에서 그 신에만 자꾸 의지할 게 아니고 배하라는 거야. 세상이 업그레이드 되면은 사람도 진화가 되고 사람이 진화되면은 신도 진화가 돼야 되는데 천년만년 그대로 있는 것이 명리고 천년만년 그대로 있는 것이 남걸레예요. 머리에 들기 시작하고 내가 알면은 쉽다. 사주를 알면은 그게 참 쉽죠.